오, 진짜 후반 가니까 왜 이렇게 대가리 깨질 것 같냐? 그 와중에 니들은 뭐니? 그래, 옛날에 낮과 밤의 세계가 있었어. 하지만 세연자가 밤은 재앙을 불러온다고 밤의 세계를 포기했어. 그런데 말이야, 재앙이 사라진 일은 없었어. 결국 모두 그 사람들의 망상에 휘둘려진 거지. 마물은 밤의 어둠이 몰고 오지. 그것이 현자들의 입버릇이었어. 하지만 사실은 아니라고 이미 다들 깨닫고 있어. 확인하는데 시간이 꽤 걸려버렸지만 마물은 하트 안에 잠자고 있었어. 살아가는 자 모두 모두 말이야. 그렇게 서로의 하트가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 손을 마주잡고 살아갈 필요가 있는 거야. 뭔 소린지 모르겠고 하트 개또다쟁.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걸 드디어 깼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자, 이제 몇 개 남았니? 아, 일단 지상에 3개, 지하에 하나, 시련의 저택에 2개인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게임 진짜. 아, 이렇게까지 힘든 게임은 내 싫어. 일단 가볼 수 있는 데는 다 가보려고 하긴 하는데. 뭐야, 오, 여기도 길이 있네요? 어? 어, 뭐야, 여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나 하면서도 나 바보 같았어. 와. 왜 이런 길을 빨리 알아채지 못했을까요? <laughs> 나 지금 하트가 23개인데, 그럼 나 지나갈 수 있나? 잠깐만요. 나 이제 그 뒷길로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잠깐만. 여기였나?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아, 드디어 지나갔다. 아, 나 꼼짝없이 갇힌 건 줄 알았어. Oh my god. 어? 뭐야? 어라? 당신들은? 니놈이 나나코 공주인가? 이런 미친 세계를 만들고 마물들과 놀고 있다니 무슨 꿍꿍이지? 밤의 세계를 부활시켜 낮의 세계를 집어삼킬 셈이었겠지? 분명 그럴 것이야! 하지만 그렇게는 못한다. 니놈 같은 악마의 생각대로는 하게 두지 않는다. 세계 평화를 위해 여기서 죽어줘야겠다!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그런 생각한 적 없어. 나는 그저 여기서 별들과 조용히 지내고 있었어. 너희들에게 민폐가 될 만한 짓은 생각도 안 했어. 닥쳐라 이 마녀가! 이런 추악한 세계 존재 자체가 죄야. 미쳐있어. 여기서 죽어서 사죄해라. 고아이네. 어! 미친 순간이동? 야! 이제 와서 도망치려고 생각하지 마라. 밤과 함께 이 세상에서 사라져라! 야다, 다스케테! 헐. 설마 나나코 공주.
어? 구경 가야지. <laughs> 공주, 어떻게 된 겁니까? 제발 내가 생각하는 그 암울한 미래만은 아니기를. 자, 여기였나요? 자, 일단 올라갑시다. 어, 뭐야! 야, 집이 사라지고, 쟤는 뭐예요? 볼드모트가 있어. <laughs> 아니. 야, 어떻게 된 거니? 뭐야, 저건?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나나코 공주는? 달의 궁전은? 대체 뭐가 있었던 거야? 오! 나는 여기에 있다고. 아! 지금 소리는 혹시 나나코 공주? 설마 이 괴물의 입안에? 생각할 시간이 없어. 나나코 공주는 내가 지킨다! 오, 들어갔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농담이고. 나도 들어가 봐야겠지? 들어가자. 뭐야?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야, 별들이 놀고 있는데요? 여기서 뭐 별들이 헤드스핀을 돌고 있는데? 너네 뭐하니? 아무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째서? 넌 뭐하냐고?
낮에 세연자가 공격해왔어. 그러자 달의 궁전이 이상하게 됐어.
야, 너는 왜 그런데?
여긴 아무것도 아닌 장소야. 나나코 공주가 균형을 부쉈으니 밤의 세계도 균형을 잃은 거야. 이대로라면 이도저도 모두 사라질 거야. 그때처럼 밤의 세계가 사라진다고.
침대다. 서랍장. 뭐 아무것도 클릭이 안 되는데요? 밑으로 한번 가볼까? 어, 뭐야? 야, 너네 왜 그러고 있냐? 클릭이 안 돼. 아니, 이건 또 뭐 드라마 촬영장 같은 분위기요. 나나코 공주? 무사한 거야? 걱정했어.
응, 어떻게든. 하지만 이제 마력을 다 써버린 모양이야. 내가 만들어낸 공간은 이제 곧 사라질 거야.
솜나! 그럼 별들에 있을 장소는 이걸로 정말 사라져버린 거야?
물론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아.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 공간이 사라져버리기 전에 진짜 밤을 부활시켜야 해.
그런 게 가능해?
응, 낮에 현자에게 방금 캐냈어. 진짜 밤은 소멸한 게 아니라고. 어떠한 장소에 봉인되어 있다고.
어떠한 장소?
그래, 지하세계 어딘가에 붉은 상자가 있을 거야. 그것이 지구의 자전을 조작하는 스위치라고 말했어. 지구의 자전이라고 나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자전의 효과로 낮과 밤이 바뀌는 구조로 되어 있대. 그 현자들은 자전을 멈추게 해서 여기를 낮만 있는 세계로 만든 거야. 즉 그 스위치를 다시 가동시키면 진짜 밤을 되돌릴 수가 있는 거야.
그래, 그럼 내가 그 붉은 상자를 찾을게. 그리고 이 세계 다시 한번 진짜 밤을 되돌려 보이겠어. 하지만 그 전에 오랜만에 네 얼굴을 보고 있으니 네가 오! <laughs> 아니, 그 남자분이 그 시도 때도 없이 밝히는 거는 뭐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 좀 때와 장소를 가려 이 새끼야! 시도 때도 없이 아주 그냥 불타오른 놈이네. 어? 네가 BTS야? 어?
뭐? 잠깐 기다려. 이런 곳에서 안 돼!
아, 이것들이 미쳤나 진짜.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런 짓을 하고 있어. 나나코 공주
만나고 싶었어. 아, 안 돼. 누가 보고 있어.
병신들인가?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정말 지금은 안 돼. 이런 것도 다음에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그것보다 한시라도 빨리 붉은 상자를 그 공간이 사라져 없어지기 전에.
그렇네. 미안, 다녀올게. 어휴, 새끼 아주 그냥. 넌 머릿속에 그런 생각밖에 없냐? 아! 그 와중에 하트 있네. 개꿀. <laughs> 아싸, 24개.
나는 이 공간에서 나갈 수 없으니 당신들에게 맡길게. 부디 진짜 밤을 다시 한번.
야, 넌 나를 언제 봤다고 나한테 그렇게 막 부탁을 하냐? 어? 자, 아까 그 23개 옆에 그 24개짜리 잠금 장치가 있었는데 그거 한번 또 확인해야지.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넌 누구냐?
나는 부유의 정령 하늘을 날 수 있지. 날고 싶어?
오? I believe I can fly. <laughs> 아, 물 위를 이동할 수 있는 거야? 아, 뭐야, 에이씨. 나무나 뭐 풀은 못 뛰어댕기고 물 위를 이동할 수만 있네. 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능력. <laughs> 이거 생각보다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먹을 수 있네요. <laughs> 오케이, 25개 개꿀. 여기다. 시련의 저택. 오케이, 시련의 저택. Let's go! 아, 이것도 열쇠 찾아가지고 또 문 연 거구나. 아, 이런 거 쉽지. 자, 노란 거. 자, 문 저기 있고요. 열쇠는 이쪽에 있네. 이번 판 좀 어렵다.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이 좀 있네. 아, 저 파란색을 밟은 상태에서 이렇게 와야 한다는 건데, 자, 일단 열쇠 구멍하고 하트가 이렇게 같이 있죠. 그러면은 일단 한 방에 가야 하는 길을 생각해야 한다는 건데, 일단 지금 열쇠를 먹기 위해서는 이 파란색을 먼저 하고 저쪽으로 가야 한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케이, 파란색 밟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게 맞죠. 열쇠 먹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오케이. 아, 이건 쉽네. 야, 앞에서 솔직히 너무 매운맛 게임을 많이 했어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쉬워 보이냐? <laughs> 이 게임도 은근히 되게 어려운 판인데 앞에서 너무 힘든 걸 해가지고 이게 상당히 너무 쉬워 보여. <laughs> 아무튼 오케이. 자, 이제 남은 게 뭡니까 이제? 어? 지상세계에서는 이제 딱 하나 남았고 지하세계 하나, 신혼의 저택 하나인데, 어허, 이거 참 날라다니는 걸로 해야 하나? 잠깐만요. 일단 날아다녀보자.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오, 여기 또 뭐야? 응? 자, 일단 날아서 일로 온 다음에, 자, 제초기로 다 깎아버리고, 그 다음에 아, 밑에까지 깎아야겠다. 자, 이렇게 깎아버리고 이 물을 이용해서 저 불을 끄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제초기를 써야겠다. 자, 제초기로 이렇게 하고 나서 날라다니는 거를 사용하면 나이스! 이거지! <laughs> 아, 이건 좀 쉬웠다. 어. 자, 가자. 지하세계 입구소! 오케이, 여기 이제 지나갈 수 있구나. 나이스. 어? 이 무슨 상황이야?
어라? 꼬맹이. 사실 우리들도 진짜 밤을 되돌리기 위해 붉은 상자가 있는 장소를 찾고 있었어. 그리고 겨우 눈앞에.
어? 이게 붉은 상자야?
후후.
역시 밤이 없으면 언제 자는 게 좋을지. 그것 때문에 수면 부족이 되었다고. 밤이 부활한다면 나나코 공주와 계속 함께 있을 수 있어. 아, 그래서 이걸 나보고 만져라. 어? 철컥. 어? 너 누군데?
오늘은 풀꽃놀이를 하자.
봉인이라고 해서 요란스러울 줄 알았는데 스위치 끈 것뿐이었잖아. 그녀는 10년 전 계속 그 궁전에서 나온 일이 없었지만 이걸로 겨우 바깥 세계로 데려올 수 있어. 같이 여러 풍경을 볼 거야. 오, 이렇게 하트를 얻는 거구만. 그래서 나 이제 어떻게 나가요? 야, 나 어떻게 나가냐고, 새끼야. 야, 길을 비켜! 뭐야? 어? 여기 밤의 세계잖아. 그리고 얘는 그 여자애잖아. 그 마치콘가 미치콘가.
어서 와. 멋진 불꽃놀이였어. 같이 볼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사실 나도 당신이 없는 동안 하트를 모으는 여행을 하고 있었어. 세계는 아름다웠어. 하지만 거기에 살아간 자들 모두 불안정했어. 하트 안에 있는 마물을 무서워하고 있었어. 세계의 더러움을 보는 걸 무서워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걸 보고 나는 안심해버렸어. 약한 건 나만이 아니었단 걸. 모두 같은 기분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걸. 나도 내 안에 있는 마물을 계속 무서워했어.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웠어. 하지만 그걸 확인하는 게 제일 무서웠어. 그래, 지금까지의 나는 하트가 약한 걸 부끄러운 일이라 생각했어. 강하지 않으면 살아갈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였어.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야말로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그런 사람들이 하트를 부지치는 행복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하지만 나도 이제 혼자는 싫어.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 그러니까 이제 여행은 이걸로 끝내. 계속 내 옆에 있어줘. 당신과 뒤섞이고 싶어.
<gasps> 잠깐만요. 뒤섞인다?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응? 과연 어떻게 뒤섞일까? Let's go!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내가 방금 뭘 본 거야? 어? <laughs>
이걸로 내 역할은 끝이야. 이걸로 별들도 사람들도 원래 생활로 되돌아갈 수 있어. 하지만 나는 내 있을 장소는 이제 어디에도 없어. 그게 이 가짜 밤의 세계만이 나에게 있어서 있을 장소인걸. 이제 곧 마법이 풀려 내 진짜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버리겠지. 분명 그 사람도 내 진짜 모습을 보면 실망할 거야. 나는 이걸로 모습을 지울 거야. 진짜 모습을 보고 싫어질 바에는 두 번 다시 만나지 않는 편이 좋아. 억지 부리는 날 용서해줘. 켄타로, 안녕히. 고마웠어. 당신과 보낸 시간은 정말 즐거웠어.
뭐 어디 갔어? 나나코 공주? 어디 가는 거야? 만나고 싶어. 이렇게 해서 켄타로와 나나코 공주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에? 뭐야? 게임 끝난 거 아님?
이제 어디에도 가지 말아줘. 나를.
다음에. 방금
이제 어디에도 가지 말아줘. 나를.
만지작거린다. <laughs> 야, 만지작거리면은 무슨 일이 벌어진 거니? 한번 해보자. 어? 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씨발, 이게 뭐야? 나 근데 하트는 다 모았냐? 아저씨 오랜만.
이 세계 언제부터인지 밤이 돌아온 듯해. 역시 낮과 밤이 존재하고 세계는 균형을 유지하는 거지. 밤바람도 나쁘진 않아. 하트도 같은 이치야. 아름다운 하트만이 위대한 법은 아니지. 여러 모습을 하고 있기에 하트는 더욱 빛난 법이야.
여전히 명언 제조기구만. 어? 시련의 저택 아직 하나가 남아있는데요? 시련의 저택 하나가 어디 있는 거야? 요건가? 요거 아닌데? 요거 나 하지 않았냐? 아, 나 요거 안 했구나. 아, 내가 요걸 안 했네? 나 왜 요걸 안 했지? 자, 일단 하트 먹었고요. 자, 또 저쪽으로 가려면은, 자, 이걸 썼고, 자, 노란색을 건드리고 저쪽으로 건너가야 하는데, 여기서 노란색을 건드리려면, 잠깐, 이렇게 가는 게 맞냐? 아, 이거 맞구나. 오케이. <laughs> 오케이, 게또다세. 오케이. 잠깐, 나 이거 했던 거 같은데 왜 또 한 거 같지? 제가 저번에 이거 안 했었나요, 여러분? 어? 뭐지? 왜 했던 거를 또 한 기분인 것? 자, 일단 하트는 다 모았네요. 나이스. 자, 세이브를 일단 하는데, 보면은 하트가 총 30개라고 돼 있는데, 아, 하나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마지막 하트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진짜. 어딨냐? 어, 뭐야? 너 왜 여기 있니?
방금 정장을 입고 있는 남자가 찾아왔어. 애인이 갑자기 행방불명이 되어서 계속 찾고 있나봐. 필사적인 얼굴이 무서웠어.
아, 켄타로인가 보네.
스토커인 걸까?
켄타로 어딨냐, 그러면?
20 minutes later.
자, 공략대로면은 일단은 두더지를 일단 데려와요. 자, 두더지를 데려와서 왼쪽으로 갑니다. 나도 몰라. 일단 이렇게 하래, 공략글 보니까. 자, 여기서 들어갑니다.
어? 여기 있네. 오. 나나코 공주? 여기 있었구나. 갑자기 사라져서 계속 찾고 있었다고. 어째서 갑자기 사라진 거야? 걱정했다니까. 당신과 만나는 것이 무서웠어. 어렸을 때 여기서 얼굴에 큰 상처가 생겼었어. 사람들에게 보일 얼굴이 아니었지. 하지만 그래도 사랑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어. 마력으로 당신에게 어울리는 모습으로 변해 그걸로 좋은 여자를 계속 연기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이야. 이젠 마법이 풀려버릴 거야. 분명 내 얼굴을 본다면 당신도.
그런 건 이미 알고 있었어. 얼굴에 상처가 난 것쯤은. 그런 걸로 사라졌던 거야? 바보네, 나나코 공주는. 그런 일로 내 마음이 바뀔 거라 생각한 거야?
나니?
누구라도 사람에게 보이기 싫은 미운 자신의 모습을 숨기면서 살아가. 너뿐만이 아니야. 나도, 이 세상 모두가 그래. 그런 걸 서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위해 하트가 존재하는 거잖아. 하트 안엔 마물이 잠들고 있기에 착한 마음이 생겨나는 거야. 나나코 공주라도 그런 기분을 가지고 있었기에 해가 비친 곳에서 살 수 없는 자들에게 상냥하게 대해준 거잖아. 나는 그런 네가 좋아. 그러니 이젠 어디에도 가지 말아줘. 네가 필요해.
아리가또.
오, <laughs> 이게 찐사랑이지. 어? 아, 진짜 아름답다. 말없이 서로 껴안는 거 봐. <laughs> 그 와중에 하트 개꿀맛. <laughs> The end. <laughs> 와, 드디어 The end가 떴네. 와, 진짜 힘들었다. 와. 그래서 이게 끝이야? 뭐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아, 이렇게 끝났네요. 아, 하트 인 더 하트. 너무 재밌게 했네요. 중간에 이제 진짜 대가리 깨질 것 같은 진짜 그런 퍼즐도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아주 난이도도 적당하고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